자, 저는 조선호텔 쪽으로 해가지고 역주행을 하겠습니다. 아, 안타까운 것은 아스팔트가 다 분열되어 버렸어요. 전광훈이란 저하고 저쪽에 이제 다 나와가지고 완전히 이거 다 분열되어 버렸습니다.
오히려 이렇게 지나고 이걸 문재인이나 김정은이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저런 탄핵을 저지른 거 아니에요.
분열. 종교 목사들은 교회 안에 앉아 있어야 돼요.
만약에 탄핵을 저질러도 보수단체, 보수인사들 전체가 전에 이석기들처럼 10년이고 20년이고 우리는 박 대통령밖에 관속으로 들어간다.
아스팔트를 다 끼워버렸어. 자, 여기 변희재는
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문재인이가 어떻게 탄핵을 저지릅니까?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. 보수는 힘 빠지면 무조건 배신한다는 거를. 그러면 답이 나왔지 않습니까? 우리가 뭘 해야 될지는. 그럼 배신자 보수역들을 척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? 1순위. 그게 1순위죠. 그놈들 때문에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이제 향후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서 무슨 중공의 공장 뭐 무수하게 이제 어려움에 처할 텐데 어려움을 닥치기만 하면은 뒤통수 치고 배신하는 애들 데리고 뭘 할 수 있냐는 거예요. 내부에서 붕괴가 돼버리는데 대한민국 정상화는 간단한 겁니다. 탄핵 배신 무리들을 척결하는 게 그게 1순위예요. 1순위. 다른 거 다 무슨 공수처리 무슨 선거법이니 그 문제가 아니고 배신자를 척결하는 게 1순위입니다. 그렇게 정리를 하면요. 자, 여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이 계시는데 대한민국 일반적인 국민들 치고 탄핵해서 뭐 얻어먹은 거 있어요? 탄핵해서 얻어먹은 자, 저 문재인이 청와대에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저 김무성이 이 부류들 아직까지 정치적 생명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 놈들 빼놓고는 박 대통령 감옥 가고 탄핵 가서 뭐 덕본 국민 몇 명을 했겠어요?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진보가 뭐 40, 좌익이 40, 중도가 30, 보수가 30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어요. 대한민국 정상적인 국민이 이 탄핵이 사기고 누명이고 태블릿 PC가 조작된 거를 알았을 때 우리를 지지하지 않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? 문재인 돼가지고 얻어먹은 국민이 뭐가 있었어요? 오히려 지금 경제는 이제 성장률이 1%대 나옵니다. 1%대. 대만이 올해 2.6% 나와요. 한국 지금 1.5%.
망했잖아요, 경제가. 문재인한테 덕본 국민이 없기 때문에 배신자 척결하고 진실의 깃발을 들면은 대한민국 국민들 90%가 지지하지 뭘 보수 국민 30%, 좌익 국민 30%. 태어날 때부터 무슨 명찰 대고 태어났어요? 우리가 무슨 보수라고 명찰 대고 태어났습니까? 문재인 찍은 국민들이 무슨 친문이라고 명찰 대고 태어났어요? 사기치고 거짓말하는 것을 우리 보수가 못 잡고 오히려 우리가 도망가고 이랬기 때문에 되는 거지, 진실 하나만 갖고 국민들의 99%의 지지를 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. 아까 저기 또 목사님이 자꾸 총선 걱정하는데 이제 대놓고 얘기하네요. 저 목사님은 평일에는 탄핵무효 외치고 주말에는 사탄파 통합 외치고요. 총선 때까지 문재인 반대하는 사람들을 다 통합시킨다 또 떠드시는데 그걸로 못 이긴다니까요, 총선을. 그걸로 이길 수가 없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는. 제 방법대로 사기, 탄핵, 배신자들 척결하고 진실을 갖고 국민에게 호소하는데 왜 국민들이 우리를 지지하지 않겠냐? 대한민국 국민들을 믿고 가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진실을 믿고 박 대통령의 진정성을 믿고 가면 되는 거예요. 그게 총선 전략입니다. 그게 총선 전략. 물론 저는 총선 치르면 안 된다는 입장이지만은 아까 자꾸 총선을 떠들길래 그 말을 들려주고 싶었던 거예요. 목사님 앞장서면 총선 참패합니다. 100%예요. 100% 저거는. 자, 어쨌든 우리 만민공동회 4타인데 제가 국본하고 같은 분인데 우리가 독립된 집회를 한 이유는 자꾸 국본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집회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국본의 민주홍 총장이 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. 다음 집회에는 무조건, 무조건 행진부터 다 모두 박근혜 대통령 석방으로 다 밀고 가겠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는 국본으로 합류에 들어갑니다. 합류 들어와서 같이 하고 다음 주는 우리 공화당이 대구로 가기 때문에 일단 우리끼리 하되 공화당에서 대구 못 가는 분들도 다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. 나와서 탄핵무효 같이 외치고 그 다음 주는 만민공동회를 따로 하고 국본하고 아마 3시 정도에 다시 공화당과 통합 집회를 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는 해줘야지 문재인이가 스스로 살기 위해서 석방시키고 싶어도 뭘 석방시킬 명분이 있는 거지 입 다물고 있으면 석방이 안 돼요. 그리고 우리가 그 정도로 뭉쳐야지 저거 황교안이, 저는 지금 상황에서요 사실 박 대통령 석방 제일 빠른 길은요 황교안이 단식 한 번 더 하는 거예요. 청와대 앞에서 박 대통령 석방하라 황교안이 한 명만 단식하면요 풀어준다 분명 이거는. 황교안도 압박해서 지금 황교안은 박 대통령 지우기 하는데 황교안이 입을 열어버려서 그 입에서 박 대통령 석방이란 말이 나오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되는 겁니다. 황교안 입에서 박 대통령 석방 얘기 나오면 석방됩니다. 제가 자신합니다. 자, 스케줄 알려줬으니까 다음 주 우리 모두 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좋습니다. 행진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탄파를 감옥으로! 박근혜를 청와대로! 사탄파를 감옥으로! 박근혜를 청와대로! 사탄파를 감옥으로! 박근혜를 청와대로!
사탄파를 감옥으로, 박근혜를 청와대로.